안녕, 남자 내비야. 오늘 영상에선 뼈와 살이 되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 거야. 특히 여자랑 소개팅이나 썸에서 발전이 어려운 친구들은 안전벨트부터 매자. 하나의 이야기로 시작해볼게. 내가 정말 친한 형이 있는데 인생에서 여자가 끊기질 않는 거야. 난 이게 진짜 너무 신기했어. 왜? 최대한 포장해서 말해보자면 여자랑 있을 때 다들 그렇게 중요하다고 난리인 배려의 비읍자, 눈치의 니은자, 센스의 시읒자조차 없는 형이었어. 에이, 그래도 나름의 꼬시는 기술이 있었던 거 아니냐고? 거짓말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허구한 날 떠들어대는 여자가 좋아하는 대화 주제와 대화 기술, 밀당하는 법 이딴 거 단 하나도 몰랐어. 그놈의 엠비티아이가 뭔지 최근에 배웠더라. 에이, 키 크고 잘생겼겠지 라고 아까부터 생각했겠지? 키는 백칠십 중반에 얼굴은 평범해서 살짝 높은 정도였어. 그럼 시발 도대체 왜 인기가 많았을까? 자, 서론이 좀 길었는데 이제부터가 핵심이야. 이 형이 여자랑 있을 때 잘하는 게 딱 정말 딱 한 가지가 있었어. 그게 뭐였냐? 바로 탈인간급의 좆도 신경 쓰지 않기 기술의 보유자였던 거야. 진짜 주변에서 얘 왜 이래? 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냥 어떠한 좆도 신경 쓰지 않았지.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수십 수백만 원짜리 연애 수업에서 가르치는 잡다한 기술 하나 없이도 딱 이 태도만으로 만나는 여자 대부분이 이 형을 좋아하게 만들었어. 이 태도 하나만 잘 장착하고 있어도 너의 매력도가 압도적으로 올라간다는 거야. 오늘은 좆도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너의 연애 인생에 그대로 복붙할 수 있는지 아주 정확하게 설명해줄게. 내가 여자를 만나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어. 여자가 너에게서 남성스러운 매력을 느끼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 태평양 같은 어깨, 불도저 같은 추진력, 삐까 번쩍한 미래 목표. 그래, 이것 모두 남성스러운 특징이 맞아. 하지만 너에게서 수컷의 냄새를 진동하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오늘의 주제인 좆도 신경 쓰지 않는 태도야. 될 대로 되라 라는 마인드지. 당연히 중이병 걸린 것 마냥 앤드루 테이트를 빙의해서 싸가지 없이 행동하라는 건 절대 아니야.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 뭔가 되게 남자답다 라는 매력을 느끼는 포인트가 바로 그냥 그 남자한테서 풍겨지는 될 대로 되겠지 라는 분위기야. 아니 그럼 뭐 어디까지 신경을 쓰지 말라는 거야? 옷도 그냥 누더기처럼 입고 가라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아주 좋은 질문이야. 너가 구체적으로 신경 쓰지 말아야 할 것을 딱 세 가지로 정리해볼게. 일. 그녀가 너를 좋아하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이. 그녀가 널 어떻게 생각할지 신경 쓰지 말고. 삼. 그녀와 잘 되든 안 되든 신경을 쓰지 마라. 소개팅이든 클럽이든 술집이든 모임이든 어떠한 상황이든 모두 해당이 돼. 자, 이 세 가지를 신경 쓰지 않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반대로 생각해보면 아주 간단해. 어떤 남자애가 여자애한테 까이기 직전에 나타나는 빼박 전조 증상이 있어. 바로 난 땡땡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아. 난 어떻게든 땡땡이랑 사귀고 싶어 와 같은 간절한 말이 입에서 나온다는 거야. 그녀가 자기를 어떻게든 좋아하게 만들고 싶고, 그녀가 자기를 어떻게 생각할지 계속 걱정되고, 그녀와 잘 될까 안 될까 너무나도 조마조마한 거지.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그녀와 대화하면 어떻게 될까? 말해 뭐해. 안 봐도 비디오야. 그녀한테 잘 보이려고 어떻게든 똥꼬쇼를 하면서 관심 없는 척 아닌 척하지만 일 분이라도 같이 더 보내고 싶은 조급한 마음에 침을 꿀꺽꿀꺽 삼키고 결국 집에 먼저 가자는 그녀의 말을 듣고 심란해져서 온갖 생각이 들겠지. 어때? 너 이야기 아니야? 고백을 하자면 사실 내 과거의 이야기야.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할게. 안타깝게도 인간관계는 미디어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디즈니 꿈나라의 꽃밭 같지 않아. 인간도 결국 사회적인 동물이고 결국 본능이라는 게 있어. 대다수의 인간관계는 그 본능에 의해 차갑게 작동한다는 거야. 특히 남녀 관계의 현실은 더더욱 냉혹해. 자기한테 그렇게 잘해주는 세상 다정하고 sweet한 남자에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면 오 개월을 끌지만 바로 다음날 만난 알파남 앞에선 다섯 시간이면 옷부터 벗고 있잖아. 각설하고 다시 요지로 돌아올게. 서로 어느 정도의 호감이 있는 남녀가 교류할 때 어느 한쪽이 상대방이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신경을 쓰지 않기 시작하면 그 반대쪽은 아주 자연스럽게 조금씩 점점 신경을 쓰기 시작할 수밖에 없어. 점점 눈치를 보기 시작할 거고 상대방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하기 시작할 거야. 결국 그 분위기를 주도하는 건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이 되고 그 분위기에 이끌려 유혹을 당하는 건 신경을 쓰는 사람이 된다는 거지. 아니 근데 신경을 쓰지 않겠다고 마음만 먹으면 실제로 신경을 안 쓸 수 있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응, 가능하더라. 내가 바로 살아있는 증거야. 약간의 시행착오가 필요하긴 하지만 우리는 충분히 우리의 사고방식을 바꿀 수 있어. 처음엔 쉽지 않을 거야. 그래서 억지로라도 생각을 다잡아야 해. 자, 오해는 없기를 바랄게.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게 호감 표현이나 잘 되려는 의도를 그냥 아예 갖다 버린 씹선비 한 명이 되라는 뜻이 아니야. 당연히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면 꼬셔야지. 아직 이해가 잘 안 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보여줄게. 자, 소개팅 자리에서 그 여자가 마음에 들었다고 해보자. 물론 그 여자도 너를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어한 것 같다는 전제하에 가장 먼저 제발 어떻게든 얘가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겠다, 어떻게든 잘 되고 싶다라는 그 안달난 시동 좀 꺼. 너가 무슨 말이나 행동을 하든 머릿속에서 뭐 될 대로 되겠지, 뭐 아님 말고 라는 생각을 그 여자를 만난 첫 순간부터 헤어지는 순간까지 억지로라도 그냥 스스로 세뇌시켜야 한다는 거야. 자, 그 여자가 땡땡씨는 취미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다고 해보자. 여기서 어떻게 말해야 내가 멋있어 보일까? 라는 이 찐따 같은 마음가짐 제발 좀 버려. 왜냐, 내 경험상 사실 뭘 말하는지 그 자체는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어떻게 말하는지가 존나 중요하기 때문이야. 자기에게 인정을 받고 잘 보이려는 그 심리의 냄새를 여자들은 귀신같이 맡아낼 거야. 어떤 말을 하든 그냥 될 대로 되겠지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냥 시원시원하게 말하고 행동하면 아무 상관이 없어. 취미생활이 귀찮아져서 요샌 그냥 취미가 없는 게 취미예요 라고 하거나 뭔가 그 대화가 약간 지루하다 싶으면 사실 책만 보면 눈이 감겨도 전 하루에 책 한 권을 읽으려고 해요 라고 해. 엥 진짜요? 라고 그 여자가 만약 한다면 아, 사실 노력만 하고 있어요 라고 그냥 웃으면서 넘기면 돼. 다시금 강조하지만 너의 실제 말과 행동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 사실 말투, 제스처 등 너의 모든 비언어적인 표현과 반언어적인 표현을 조절하고 통제하는 건 거의 불가능해. 이런 부분을 억지로 조절하려고 애를 쓰면 평균적으로 남자들보다 사회적인 관찰력이 뛰어난 여자들이 뭔가가 이상하다는 걸 무조건 눈치를 채게 되어 있어. 뭐지 이 병신은? 이라고 생각하고 바로 아웃이야, 아웃. 그래서 애초에 너의 사고 방식부터 고쳐야 해. 거기서 파생되는 모든 말과 행동과 비반어적인 표현은 다 매력적일 수밖에 없다는 거지. 내 개인적인 팁을 주자면 스스로 그냥 존나 멋있는 원시인이라고 상상해봐. 아니 사실 인류가 로켓, 핸드폰 이것저것 막 개발해놨지만 우리의 두뇌는 아직 원시인이랑 다를 바가 없어. 남녀의 호감 메커니즘은 몇만 년 전이랑 달라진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때 여자가 어떤 남자에게 끌렸을지 생각을 좀 해봐. 주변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고 말하고 싶은 걸 말하는 그런 수컷에게 끌릴 수밖에 없는 거지. 복잡할 거 전혀 없어. 배고프면 밥을 먹는 거고 피곤하면 집에 가는 거야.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하면 되는 거고. 당연히 실제 그 시절 원시인을 빙의해서 억지로 개걸스럽게 행동하라는 건 아닌 거 알지? 요지는 그 여자가 널 좋아하든 널 어떻게 생각하든 제발 신경 좀 쓰지 마. 그냥 시원시원하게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소개팅녀가 제 막차 때문에 삼십 분 후에 일어날까요? 라고 말했다고 해보자. 여기서 또 또 뭐지? 내가 별로였나? 내가 무슨 말 실수했나? 일단 망상 좀 하지 말고 그냥 아 벌써요? 땡땡씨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이러고 그냥 아무런 생각도 하지 마. 수십 배 더 매력적으로 보일 거야. 자, 여기쯤에서 주의사항 하나만 말하고 갈게. 그래, 내비님 말대로 오늘부터 여자를 대할 때 좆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를 장착해야겠어 라고 다짐한 후 실제로 실천하면 절반 정도는 역효과가 있을 거야. 왜냐, 좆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게 선을 넘으라는 소리는 아니거든. 사회적인 지능이 약간 부족한 애들은 초반에 무조건 실수를 하게 된다는 거지. 어떤 행동이 선을 넘는지 넘지 않는지 그 사회적인 통념에 대해선 실제 경험을 통해서 뼈저리게 배워야 해. 갑분싸도 만들어보고 여자의 표정 썩는 것도 한번 보고 병신 같은 짓도 해보면 대충 어떤 타이밍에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감이 잡히기 시작할 거야. 앞서 원신이라는 단어가 주는 어감과 다르게 사실 실제로 이런 신경 쓰지 않는 태도를 장착하면 오히려 조용해지고 과묵해져. 왜냐, 눈앞에 이 여자를 꼬셔야겠다는 압박감이 없거든. 내 과거 영상에서도 말했던 귀찮음이라는 감정이 점점 찾아오기 시작할 거야. 오히려 여자가 너의 눈치를 보면서 더 말이 많아지는 경우가 다반사야. 도움이 되었다면 하단에 내 전자책도 꼭 한번 참고해줘.